여기 위쪽에 보시면 이 사라진 기계랑 굴삭 예비 부품, 여기에 지금 크레인이 있어야 가능한 미션인데 지금 제가 크레인을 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창고에 와 있고요. 일단 저는 이 사라진 컨테이너 미션이 여기 코앞에서 이거 캐가지고 갔다 오자면 끝나는 아주 쉬운 미션이기 때문에 제가 이 사라진 컨테이너를 진행할 거고요. 스틸 리버 보급품이라는 미션이 있습니다. 이 부족한 도시, 우리 튜토리얼에 진행했던 그 도시에 연료 캐리어 트레일러가 여기 송전탄 옆에 있거든요. 얘를 갖다 주는 게 있고요.
아. 네.
그리고 소모품과 나무 판자를 실어서 도시에 배송하는 게 있습니다. 번찌님하고 나눠가지고 한 분이 저 연료 캐리어 트레일러 싣고, 그리고 한 분이 이 소모품과 나무 판자를 실어서 갖다 주시면 되겠습니다. 소모품은 농장에 있고요. 나무 판자는 목재소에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일 시작하겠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아, 제가 차량을 바꿨어요. 이게 지난 시간 어, 대농님이 모셨던 그 트럭인데, 야, 너무 맞돌이더라고. 그래서 저도 바꿨습니다. 만 때려치우고 얘로 바꿨어요. 말 안녕.
어우 잘
<laughs> 보물 앞으로 왔습니다. 주차 브레이크 찍고, 자, 이제 앵커를 고정시킨 다음에 C를 누르면 이제 크레인 모드로 바뀝니다. 얘를 이제 들어서 얘를 들고 이동할 거예요. 자, 자, 이렇게 해서 얘를 드래그로 잡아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끌어올려면 윈치로 당기죠. 당기면서 화물을 잡습니다. 근데 왜, 왜 이렇게 <laughs> 덜덜덜 떠냐? 그냥 이렇게, 이렇게 <laughs> 세워놓고 갈 거예요. 중계차 나와 있는 박스 기자. 네, 여기는 정말 높고 춥습니다. <laughs> 어? 깨질 거예요. 깨질,
거예요.
이거 내려놔야 되나? 자, 이거를 버렸는데 창고에 배송해달라며. 했잖아. 왜 안 끝나? 화물 회전, 주술 회전 말고 화물 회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물 적재. 아, 이거를 해줘야 되는 화물 적재 완료. 아주 간단한 문제였네요. 아, 앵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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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커. <laughs> 앵커 달고 갈 뻔했습니다. <laughs> 다 부러, 다 부숴 먹을 뻔했네. 자, 미션아 깨져라. 오케이, 사라진 컨테이너. 아, 그렇게나 가까이 있던가요? 어쨌든 컨테이너를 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에이, 스틸 리버 보급품 활성화되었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자, 주민을 위한 목재, 지역 상권에서 많은 목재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목재 적재장이 다시 운영돼서 다행이죠. 거기서 통-, 통나무를 실어다 고객들에게 배송해주세요. 적재와 운송에 특별한 장비가 필요할 수도 있어요. 통나무를 몰 때가 됐어요. 한 분이 통나무 전용 그 크레인 있죠? 그거 사셔가지고 달고, 한 분이 그 통나무 실을 수 있는 그 우리 유로트럭에서 많이 봤던 그 트레일러 딱 그렇게 하셔가지고 저 위쪽에 보시면 벌목소가 있습니다.
네. 아.
긴 통나무 세 개, 중형 통나무, 통나무 여섯 개를 각각 지역에 배송을 해줘야 됩니다.
오, 넘어갈 뻔했다. 와.
아, 넘어가면 우리가 구해줄 거예요.
아마도.
아마도.
음. 구하라줬구나? 아니, 나도 넘어졌어.
아니, 나도 잡혔어.
<laughs> 벌목소까지 편안하게 모셔드리겠습니다. 이제 막힌 길이 다 뚫려 있어서 어, 이제 오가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긴 통나무.
그렇죠? 종류 다르죠? 네.
네. 난 긴 통나무, 현재 저는 긴 통나무만 실을 수 있습니다.
네, 오케이. 그러면 우리 트레일러에 최대한 많이 실어요. <laughs>
근데 긴 통나무가 하나밖에 적- 적재가 안 돼요.
그 최대한 실어놓고 만약에 통나무가 남는다 그러면 저기 차고에다가 버려버려. <laughs> 어, 여기서 넘어진 건가?
음.
<laughs> 넘어가 뻔했던 거고 내가 여기서 <laughs>
음.
빵가루. 뭐야 이거 나무, 뭐야 나무 자동이에요? 이 뭉태기가 하나 하나인 것 같은데?
네.
네, 한번 더 또 와도 지금.
와, 그럼 우리 몇 번을 왔다 갔다 해야 돼? <laughs>
범지 아저씨가 뒤에 그 차 뒤에 싣는 것도 저걸로 한 다음에 트레일러 끌면은 두 개가 세 개가 되는데
아, 이 트레일러 꼭 실어야 되네.
범지 저기 트레일러 떼고 레, 레빈이가 저 트레일러 연결하고 범지가 저 다 차, 차고 가가지고 차고
네. 아, 범치님은 다시 실어가지고 오고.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가가지고 바꾼 다음에 와가지고 스위칭하고.
아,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내놔.
저 커스터마이징 좀
야, 우리 북한이 많이 똑똑해졌습니다. <laughs>
근데 문제 아니 잔머리입니다.
저희 많이 저 균형이죠?
어, 잠깐만. 도착 충돌 뜬다. 아, 꼼수 안 된다.
안 돼?
하지만 우리에게 뭐가 있다?
이,
윈치가 있다.
<laughs>
윈치 끌고 갈 겁니다. 네. 어.
어쨌든 나도 나는 이미 목재소 행위네.
그쵸. 긴 통나무니까.
갑니다. 나는.
아, 세 번만 뺑이 치면 돼요. 이쪽으로 가서 일단 두 개 내려줄게요.
통나무.
출발.
통나무 샀습니다.
각자 이제 출발.
커스터마이징.
어, 야, 아무래도 윈치로 끄는 <laughs> 끌고 있어서 좀 많이 불안합니다. <laughs>
아유, 안 끊어져요.
통나무.
괜찮아요.
아니, 내가 같이 줘! <laughs> 즐길까봐. <laughs>
아, 그러겠네. 맞네, 맞네.
뒤가 넘어가면 나도 넘어가. <laughs> 잠깐만.
아, 그걸 생각 못했네.
예.
가자, 윈치 연결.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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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야. 이쪽 길이 좀 빡셉니다. 왜냐면 여기가 그 홍수로 인해 길이 완전히 없어진 곳이라 보시는 바와 같이 완전 뻘밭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제일 힘들어요.
아, 부족한 도시로 되구나.
그,
여기가 그나마 제일 가깝거든요. 안 돼! 빠지면 안 돼. 다행히 이 친구는 사륜이랑 디퍼런셜 락이 항상 켜짐으로 돼 있어서 예, 빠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대신에 기름을 엄청 처먹습니다. 지금 보시죠? 분당 십 리터씩 먹고 있어요. 이게 뭐 돼지잖아 이거. 나 이쪽, 이쪽 온 걸, 이쪽 온 게 좀 후회스러워요.
아, 거기.
돌아가야겠다.
저 우리 선조, 선조들이 틀린 말은 없다니까?
<laughs> 돌아가야겠다.
급해서 돌아가라고 했는데 <laughs> 빨리 끝내려고 가더니만 아이고야 이게 뭐야.
아, 그래도 돌파력이 좋아서 빠져나오네.
예, 빠져나오죠. 뭐 혹시 저 넘어지면 구하러 와주실 거죠?
어, 저도 어차피 가야 되니까.
어디 계시죠?
<laughs>
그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 그 M 지도 보시면 제 위치 저기 위에서 예.
아, 저, 저 위에 있네.
<laughs> 어, 통나무 하나 하셨네. 그나마 가깝죠? 통나무는. 예.
예, 그 새끼를 하나 파놔가지고.
예, 그쪽으로 이제 두 번만 더 고생하시면 됩니다. 한국 사람들이 이 게임하면 무조건 저희처럼 할 거예요. 이렇게 윈, 윈치를 끌어서라도 갈걸? 빨리 끝내려고?
네.
<laughs>
아니, 나는 그것보다 더 획기적인 게 하나 지금 떠올랐어.
어떤 거요?
뒤에다가 차를 하나 더 뽑아서 뒤에다가 윈치를 끌고 간 다음에
<laughs> 와, 차 힘들어서
음,
통나무 두 대, 두 개
일인가.
아니, 그 트럭 지네 만들지 말라고.
해가지고 끌고 가는 거야.
<laughs>
그러면은 일단 두, 통나무 두 개가 순식간에 처리가 되거든?
아니, 그러긴 한데. <laughs> 들어와!
버렸다. 너무 가까웠어.
오케이. 도착. 응? 왜, 왜 뒤에 트레, 어?
어?
윈치를 갖고 오는 거 인정 안 되는 거야? 이 트레일러 짐이 같이 인식이 돼야 돼요. 트레일러 해가지고 적재 이렇게 들어있는데 지금 안 뜨잖아요. 이 윈치로 끌어와서 지금 인정이 안 되는 겁니다.
어.
아, 꼼수 다 막혔네.
네, 하나씩, 하나씩 갈게요.
<laughs> 아, 이...
네. 아, 차 넘어가지고 지금 다 흘렸어. 아이.
에?
<laughs>
뭔가 지금, 뭔가 지금 지도, 지도 상황이 좋지 않아 보이거든요?
아. 아, 다시 가야 돼. 아, 진짜.
두 개 버려져 있는데? 중형 통나무 두 개 버려져 있는데?
네, 네, 기분 탓일걸요?
통나무 두 개 벌어져 있.
<laughs> 이 방법을 써야 돼, 굳이?
어,
<laughs>
진짜 이거 하네.
아니, 한 바 난 해.
<laughs> 아니, 트럭 진해를 하네.
난 진짜 합니다.
야, 오늘은 어? 화물 싣는 것도 얼타고 통나무도 얼타고. 야, 오늘 얼탄 특집인가 진짜.
<laughs>
음.
그래, 이게 보조 미션이 쉬웠다니까. 어.
보조는 쉽다니까요. 돈 벌려고 하는 모임이라.
어. 계약이 진짜 빡센 거였어. 자, 우리 범찌님이 버리신 통나무 버, 먹으러 왔습니다.
그 여기에도 통나무가 버려져 있어요.
어? 시치맞게 흘리고 댕기는 거야.
그러니까 아, 그건 내가 버린 겁니다.
아니 예.
<laughs> 아, 그거는 내, 아, 맛이 없어가지고.
아니 여 아 여 여기 있길래 제가 밀어버렸거든요.
아.
<laughs> 왜 밀어? 일단 얘로 오면은 화물이 안 실립니다. 트레일러에 적재할 수 없는 화물이라고 떠서 못 실어요. 얘가 돼야 된다. 얘가 안 되면 난 너무 슬플 거야. 제발, 제발, 제발 될 수 있도록. 아, 트레일러 너무 멉니다. 아, 긴장되게. 오케이. 아, 적재화물 하면 되네. 아, 오케이. 근데 결론은 이것도 결국에는 하나씩 끄는 거잖아. <laughs> 중형 통나무를 트레일러에 싣고 가겠습니다. 자, 저 칠, 야, 칠칠포포 왔다.
이거
<laughs>
<laughs>
겁나 웃기네. 자, 과연 우리 인간진의 그의 잔머리는 통할 것인가? 그 아까 제가 먹다 버린 트레일러 여기 여기다 버린 거죠?
네.
오케이.
어, 갑니다.
차
자, 이야, 예, 갑니다.
난 갑니다. 난 윈치 연결됐습니다. <laughs> 나는
윈치하게 돼서 좀 더 나무 날라줄게.
배달 가야지.
좀 더.
차
보답으로는 이만 이천 원과 경험치 이천. <laughs> 출발! 나 저기 스칼린 가는 거 보고 갈게. 배웅은 해줘야, 해줘야지. 자, 갑니다. <laughs> 잘 가. 아, 간다. <laughs> 이래도 된다. <laughs> 돌겠다 진짜.
트럭 진입 트럭 진이다.
와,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이게 뭐.
어, 나 잠깐만. 나무에 꼈는데?
나 시, 저 시작부터 꼈는데요?
반대편에 뭔가 오는데?
어? 그 인간, 그 인간진에 올거. 아, 뭐야, 나네? 빵!
안녕하세요? 와 뻘이야.
어, 이쪽으로 오지 마라! <laughs> 어?
아니 오른쪽 나무 있어요. 오른쪽 나무 있어요.
그 인간진 잘 가고 있어요?
아니요, 저 차 끼다가 빠, 옆으로 자빠졌어요. 트럭.
<laughs>
아 백방이다 봐.
그 뭐야, 그럼 범죄인 도와줘야 돼요?
아, 일단 내가 살살 해보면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어 진짜 오셨네.
역시 이게 잔머리는 통- 쉽게 통하지 않았습니다.
어, 아니, 지금 나무 낀 것만 아니었으면 상관이 없는데.
음, 야. 그래도 우리, 어, 요거 경험치 많이 주잖아. 이게 제가 아까쯤 한번 왔다 갔다 하고 범죄님이 오가면서 지금 머리 더 심해졌거든요? 차가 안 나가!
어허.
<laughs>
밑에 길로 가야겠다.
네. 아, 심지어 아까쯤엔 제가 통나무를 앞뒤로 싣고 갔잖아요. 그래도 갔는데 빡센데 요번에.
네, 근데 또 빠지지는 않고 가기는 갑니다. 그럼 저는 부족한 도시 하나 날라주고 저기 하나 있던 거를 농장으로 가서 바로 배송하겠습니다.
네.
이 미션이 좀 빡센 것 같아요.
어, 됐다.
이만 원 주는 거 보니까 얘가 빡센 미션이었다.
얘를 꺼내야 되는데?
자, 도착.
나무에 주대 끼셨는데?
됐습니다. 도시 끝! 여기다가 이 트레일러 버리고, 오케이. 가자구.
네. 어, 또 집이 있다!
예.
뭐래?
아이씨.
또 자빠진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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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똑같은 데가 또 집혔어. 아, 진짜 싫어.
<laughs> 또 엎었네.
아.
아이, 통나무 좀 그만 버려.
아.
아이, 참. 어, 주다, 어, 구해줄게. 아니, 내가 빠졌어. <laughs> 응.
안 돼. 나 심수대.
자, 농장에 하나 배송했습니다. 그러면은, 범찌님이랑 제가 한 번씩 갔다 오면 끝나네. 음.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표지판 내구도가 심각하네요. 경적에도 자빠지다니. 아, 이 경적 미쳤습니다. 이게 제가 아직 못 보여드렸는데 이 친구가 경적을 어떻게 하는지 볼래요? 봐봐요. 잘 봐요. 자, 경적 갑니다. 이렇게 열정적으로 치는데 <laughs> 안 넘어가겠냐고. <laughs> 벌목소에 다시 도착을 한 것이 와요. 자, 트레일러 싣고, 자, 중형 통나무 하나 남았거든요. 제가 마무리를 하러 가겠습니다.
흰 통나무 끝.
오케이. 긴, 뭐 어떻게 저기 트럭 진에 성공했습니다. 그래도 저, 제가 이제 가서 끝내면 끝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 켰다. 나오나!
<laughs>
나오나! 오, 잠깐만. <laughs>
저 저 안 걸렸어요, 저는. <laughs>
제가 오늘 미션 선택 조금 잘못한 것 같아요. 어차피 하기는 해야, 해야 되는 건데. 오! 방송 시간 십 분 연장될 뻔했습니다. <laughs> 아따! 주민을 위한 목재! 내려. 오케이! 랭크 팔이 되었고요.
오, 헤비 크레인.
저희 지역 개발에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같은 기사분들이 아니었다면 절대 해내지 못했을 거예요. 어, 기사분들이래. 어떻게 알았지? <laughs> 경험치 이천육십과 이만 이천사백오십 원 받았습니다.
어떻게 왔지?
자, 미션 세 개 깼고요. 십사 점 구 킬로미터 이동, 화물 포인트 오 포인트. 저는 받은 손상 겨우 열여덟입니다.